안녕하세요. 오늘은 성인문해교과서 중학교 과정 3학년 수학 과목 공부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58쪽 확률에 대한 공부를 할게요. 학습 목표, 확률의 개념에 대해 말할 수 있다. 확률을 이해하고 생활에서 활용할 수 있다. 생각 열기, 일기예보에서 내일 강수 확률이 60%라고 합니다. 내일 출근길에 우산을 가져가야 할지 생각해 봅시다. 자, 일기예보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게 확률입니다. 정확하게 비가 옵니다, 비가 오지 않습니다 보다는 숫자로 얘기해줘요. 확률. 몇 퍼센트로 구름의 모양이나 이동을 봤을 때 비가 올 것입니다. 비가 오지 않겠습니다. 또는 비가 올 확률이 얼마입니다. 이렇게 얘기하죠. 59쪽 보겠습니다. 준비하기. 1번 주사위 한 개를 던질 때 다음에 경우의 수를 구해봅시다. 자, 검정고시 수업에서 꼬박꼬박 나오는 문제가 경우의 수와 확률 문제죠. 네. 자, 경우의 수는 몇 가지의 경우가 있나요? 라고 물어봅니다. 그러면 주사위는 한 개를 던진다면 1이 나올 수도 있고 2가 나올 수도 있고 3, 4, 5, 6이 나올 수 있어요. 자, 그런데 문제 1번 2의 배수에 눈이 나오는 경우의 수. 2의 배수라는 건 뭐뭐가 있죠? 네, 2, 4, 6. 이게 2의 배수입니다. 구구단에서 2단에 들어있는 숫자는 2의 배수죠. 자, 그럼 몇 가지가 있나요? 네, 세 가지가 나올 수 있겠죠. 그래서 경우의 수는 3. 2번 문제 3의 배수에 눈이 나오는 경우의 수. 3의 배수 3, 3, 1은 3, 3, 2, 6까지밖에 없죠. 네. 주사위는 1부터 6까지만 있으니까. 그렇다면 경우의 수는 2.
3번 6의 약수의 눈이 나오는 경우의 수. 자, 6의 약수. 약수라는 것은 두 숫자가 곱해서 원하는 주인공 숫자가 나오는 거죠. 그렇다면 6의 약수가 나오려면 1 곱하기 6, 2 곱하기 3 또는 3 곱하기 2 또는 6 곱하기 1. 자, 이렇게 숫자들이 1, 6, 2, 3 이렇게 나옵니다. 자, 즉 1의 약수, 6의 약수는 1, 2, 3, 6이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죠. 자, 그럼 모두 몇 번, 몇 가지인가요? 네, 경우의 수는 4가 되겠네요. 자, 59쪽 2번 문제. 축구 경기를 시작할 때 심판이 동전을 던져 그 면을 알아맞힌 주장에게 진영을 먼저 선택할 권리를 줍니다. 다음 물음에 답해 봅시다. 500원짜리 동전을 던졌을 때 네, 면을 알아맞히는 거죠. 앞면, 뒷면. 그런데 맞힌 사람한테 너 왼쪽 진영 할래, 오른쪽 진영 할래 선택권을 주는 거예요. 네, 너네 골대 여기 할 거야, 여기 할 거야 이렇게 물어보죠. 자, 그러면 1번 숫자 면이 나올 경우는 동전이라는 건 앞에 그림, 뒷면에 숫자 딱 두 가지 경우밖에 없습니다. 네. 자, 그럼 경우는 몇 가지입니까? 네, 한 가지겠죠. 한 가지. 네. 자, 그렇다면 그림면이 나올 경우도 역시 한 가지밖에 없겠죠. 네. 자, 60쪽 경우의 수를 가지고 이제 확률을 구할 수 있어요. 자, 경우의 수는 이만큼 나올 거야 라는 이야기고요. 확률은 전체가 얼만데 그 전체 중에 나는 원하는 요만큼은 그걸 알고 싶어. 이게 확률입니다. 자, 확률 1번. 확률은 모든 경우의 수에 대해서 어떤 사건이 일어나는 비율이다. 자, 확률 아까 비가 올 확률이 60%입니다. 말하죠. 네, 100 중에 60 정도는 비가 올 수 있어요. 이렇게 말하는 게 60%예요. 네. 자, 볼게요. 자, 확률이라는 건 사건이 일어날 수 있는 모든 경우의 수, 그리고 어떤 사건이 일어날 수 있는 경우의 수. 앞에서 경우의 수를 배웠죠.
모든 경우의 수, 주사위는 6개가 있어요. 모두. 그런데 그 중에 나는 짝수 2, 3, 2, 4, 6. 짝수가 나올 경우의 수는 몇이었냐면 3이었죠. 네. 그래서 나는 3, 경우의 수 3. 네. 이렇게 해서 확률이 얼마다? 2분의 1. 왜 2분의 1이냐면요. 약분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3, 1은 3, 3, 2, 6 해서 2분의 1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자, 문제를 좀 반복해서 보겠습니다. 60쪽 예제 1번. <clears throat> 주사위 던지기 놀이를 합니다. 주사위를 한 번 던질 때 다음 물음에 답해 봅시다. 1번. 나오는 눈의 모든 경우의 수는 몇 가지입니까? 자, 모든 경우의 수, 주사위는 무조건 6개의 면에 6개 숫자가 있으니까 모든 경우의 수는 6. 그런데 이번엔 홀수 눈이 나올 확률을 물어보네요. 자, 홀수는 숫자가 뭐뭐죠? 1, 3, 5 여기까지 나올 수 있겠죠. 자, 그럼 경우의 수 얼마 있냐면 3이죠. 자, 그런데 확률을 물어봤어요. 확률. 자, 몇 분의 몇이다? 전체가 6이고 그 중에 3이 확률 경우의 수이다. 홀수의 경우의 수. 자, 6분의 3이라고 말하거나 또는 2분의 1이라고 말해주면 된다. 3보다 작은 눈이 나올 확률은 3보다 작다는 건 뭐가 있죠? 1, 2 까지밖에 없죠. 네, 3은 3보다 작으니까 3은 포함시키면 안 되죠. 자, 그래서 전체가 6이고요. 경우의 수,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는 두 가지밖에 없기 때문에 6분의 2라고 말해주던가. 자, 약분을 합니다. 둘 다 2단에 있어요. 9구단. 그래서 2로 나누어줘요. 2, 1은 2, 2, 3은 6. 자, 경우의 수는 약분을 하게 될 경우 3분의 1로 간단하게 숫자가 변신을 합니다. 61쪽 이제부터 문제를 풀어볼게요. 여름 휴가 장소로 해수욕장 4곳, 계곡이 3곳이 추천되었습니다. 추천된 휴가 장소에서 해수욕장을 선택할 확률을 구해봅시다. 자, 휴가 장소에서 해수욕장을 선택할 확률. 자, 경우의 수 전체, 모든 경우의 수.
확률을 구하는 경우는 모든 경우분의 선택한 경우죠. 네, 선택한 경우의 수를 구해줍니다. 자, 모든 경우의 수 볼게요. 해수욕장 4곳, 계곡 3곳. 자, 둘을 합치면 네, 7곳 중에서 나는 해수욕장을 선택할 거야. 그래서 해수욕장은 4죠. 그래서 확률은 7분의 4. 2번 주머니에 파란 공 5개, 노란 공 3개가 있습니다. 이 주머니에서 공을 꺼낼 때 파란 공이 나올 확률 구해봅시다. 자, 전체가 얼마인지 먼저 봐야겠죠. 네, 모든 또는 전체, 모든 경우가 있고 그 중에 나는 선택한 경우를 확률로 분수로 나타낼 수 있다. 자, 모든 경우 공이 노란색, 파란색 합치면 전체 8개. 그 중에 파란색 공이 나올 확률이니까 네, 5개죠. 그래서 확률은 8분의 5. 61쪽 3번 문제. 다음 보기의 사건이 일어날 경우 중에서 가능성이 높은 것부터 차례로 기호로 써봅시다. 자, 가능성이 높다는 거, 나올 확률이 많은 것부터 물어보네요. 1부터 10까지 적힌 카드로 제비 뽑기를 하려고 합니다. 카드를 한 장 뽑을 때 2의 배수가 나올 확률, 나는 3의 배수가 나올 확률, 다는 5의 배수가 나올 확률 물어보네요. 자, 10장 중에서 물어보죠. 그러면 이제 숫자를 한번 써볼까요? 자, 10장 중에서 2의 배수가 나올 확률은 얼마일까요? 먼저 짝수 모두가 나오니까 5개네요. 자, 10장 중에 5개니까 가는 10분의 5. 나 볼까요? 3의 배수가 나올 확률. 3의 배수 3, 6, 9, 3개죠. 전체 10장 중에 3개만 나옵니다. 그 다음 5의 배수가 나올 확률. 자, 5의 배수는 5, 10밖에 없어요. 두 가지. 그래서 10분의 2.
그렇다면 이제 순서대로 가장 많이 나오는 것부터 한번 볼까요? 네, 누가 가장 많이 나올까요? 당연히 분자가, 네, 큰 숫자가 많이 나오겠죠. 그래서 가가 먼저 나오고요. 가능성이 가장 많죠. 그 다음 나 볼까요? 그 다음 10분의 3, 10분의 2, 10번 중에 3번, 10번 중에 2번 누가 더 자주 나올까요? 네, 나가 먼저 나오겠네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는 다. 자, 순서대로 씁시다 하면은 가, 나, 다 이렇게 써보면 될 것 같아요. 자, 62쪽 보겠습니다. 실생활에서의 확률 1번, 예제 1번. 다음과 같은 다트판이 있습니다. 다트를 던져서 상품으로 냉장고를 탈 확률을 구해봅시다. 자, 다트라는 건 이렇게 동그란 판에 돌아갑니다. 빙글빙글 돌아가고 빙글빙글 돌아갈 때 이렇게 던져요. 요걸 다트라고 하거든요. 네, 다트를 던져서 맞추는 겁니다. 화살처럼 생겼죠. 네. 자, 그런데 총 우리가 구할 수 있는 건 냉장고 탈 확률을 구하려면 전체가 몇 가지인데 물어볼까요? 자, 냉장고 한 번밖에 안 나옵니다. 우산, 방향제, 화장품, 수건, 꽝도 있어요. 다리미, 안마기. 총 봤더니 전체 모든 경우의 수, 모든 경우 중에서 내가 선택한 경우를 분수로 나타내면 확률이죠. 자, 그럼 모든 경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모두는 8가지가 있고요. 그 중에 나는 냉장고니까 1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전체 8칸 중에서 한 칸이니까 확률은 8분의 1. 62쪽 예제 2번. 다음은 내일 오전에 강수 확률을 나타낸 그래프입니다. 그래프에서 9시에 강수 확률이 20%라고 합니다. 강수 확률 20%의 의미에 맞게 빈칸에 수를 써봅시다. 자, 과거 같은 조건 100번 중에서 몇 번 비가 왔다? 네, 100번 중에서 몇 번 비가 왔다? 20번 비가 왔다. 그래서 20%입니다.
63쪽 1번 학급별 학습 성과 발표회를 합니다. 전체 12학급 중 우리 학급이 3등 이내에 입상할 확률을 구해봅시다. 3등 이내래요. 그렇다면 1등, 2등, 몇 등까지 될까요? 네, 3등까지죠. 이내니까요. 네, 3등 이내에 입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전체가 얼마죠? 12분의 3등까지니까 네, 3. 자, 3과 12는 9구단 3단 3의 배수에 들어있어요. 그래서 3으로 나누겠습니다. 3, 1은 3, 3, 4, 12. 답은 4분의 1. 2번 돌잔치에서 돌잡이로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마이크에 경품권을 넣은 사람이 10명이라면 이 중에서 1명을 추첨해 상품권을 받을 확률을 구해봅시다. 자, 마이크에 몇 명 넣었냐면요. 10명이 넣었대요. 그런데 한 명만 추첨할 거니까 확률은 네, 10분의 1이겠네요. 네. 3번 150세대를 모집하는 아파트에 청약을 넣을 사람이 1000명입니다. 청약에 당첨될 확률을 구해봅시다. 자, 1000명 중에서요. 150명만 선택이 되겠죠. 그러면 1000분의 150. 숫자가 크고 줄일 수 있는 거 줄여볼게요. 자, 먼저 둘 다 뒤에 0이 있어요. 그렇다면 10으로 먼저 나누면 100분의 15로 좀 줄어들죠. 자, 100분의 15 역시 네, 줄어듭니다. 그런데 보세요. 분모가 100으로 되어 있다는 건 퍼센트로 바꿀 수 있습니다. 자, 100분의 15 퍼센트로 바꾸면 네, 15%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네. 보통 확률에서요, 퍼센트로 바꿀 때는 어떤 걸 해주냐면요. 100분의 15 이렇게 확률을 구해주고요. 곱하기 100으로 했다는 건 뭐냐면, 아, 나는 100% 중에 얼마를 차지하는지 알고 싶어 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15% 이렇게 약분이 되고 계산이 되면 네. 그래서 퍼센트로 구하고 싶으시면 곱하기 100을 하셔가지고 분모를 100으로 만들어 주셔서 네, 이렇게 푸셔도 되고 분수로 두셔도 됩니다. 자, 분수로 둔다면 약분 한 번 더 해야겠죠. 네, 5단으로 할 수 있어요. 5, 3, 15, 5, 20. 자, 분수로 쓰신다면 20분의 3이 확률이겠죠. 퍼센트로 쓴다면 15%고.
64쪽 생활 속 수학 보겠습니다. 1번 산모가 아이를 낳으러 병원 분만실로 들어갔습니다. 딸을 출산할 확률을 구해봅시다. 자, 아기가, 네, 산모가 병원에 갔습니다. 아기가 나올 확률. 자, 경우는 어떤 경우죠? 뭐 전체 경우는 아들입니다. 또는 딸입니다. 이렇게 말할 경우죠. 그래서 모든 경우는 두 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서 나는 딸 한 가지죠. 그래서 2분의 1. 네. 자, 몇 프로라고 말해줄 수 있을까요? 이런 경우에는 100으로 바뀐다면, 네, 100으로 바뀐다면 어떤 거냐면요. 분모가 100으로 바뀌는 거거든요. 그러면 2가 100으로 바뀌려면 곱하기 50을 하겠죠. 5, 2, 10 하면 100이니까. 자, 그런데 이 50은 똑같이 분자에도 해줍니다. 그래서 50 곱하기 1은 역시나 50. 자, 100개 중에 50이니까 몇 프로다? 50%다. 분수로 나타낸다면 2분의 1이고 퍼센트로 나타낸다면 50%이다. 64쪽 2번. 영화관에서 한국 영화 5편, 외국 영화 4편이 상영되고 있습니다. 친구와 영화를 보려고 친구에게 보고 싶은 영화를 고르라고 했습니다. 한국 영화를 선택할 확률을 구해봅시다. 자, 한국 영화 5편, 외국 영화 4편이에요. 그러면 합치면 네, 뭐죠? 9편이죠. 전체. 그런데 나는 뭘 보고 싶다? 한국 영화를 선택한다. 자, 한국 영화를 선택할 확률은 네, 9분의 5가 되겠네요. 3번. 5명이 사다리 타기를 해서 걸린 사람 2명이 설거지를 하기로 했습니다. 설거지 당번으로 걸릴 확률을 구해봅시다. 자, 5명이 있고요. 전체는 선택은 몇 명이죠? 2명이죠. 그래서 5분의 2의 확률을 가지고 있는 사다리 타기 게임이네요. 네, 그래서 답은 5분의 2입니다. 4번. 추석 명절에 씨름 대회가 열렸습니다. 선수 32명이 출전한 시합에서 최종 결승전에 진출할 확률을 구해봅시다. 자, 최종 결승 볼까요? 선수가 32명 있죠. 네, 그러면 32명 중에서 최종 결승전에 진출할 확률을 구해봅시다.
자, 전체는 32명. 그런데 결승전이라는 건 몇 명만 올라가나요? 네, 2명만 올라갈 수 있죠. 그래서 32분의 2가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둘 다 짝수이기 때문에 2로 나눌 수 있어요. 자, 나눠볼게요. 1은 2, 분모는 32 나누기 2를 하죠. 1은 2, 12, 2, 6, 12. 자, 그러면 네, 16. 결국 최종 결승전에 진출할 확률은 16분의 1이다. 네, 결승전까지는 2명만 올라가니까. 5번. 어느 제약회사에서 신입사원 채용 공고를 발표했습니다. 지원자 50명 중에서 7명을 채용한다고 합니다. 지원자가 채용될 확률을 구해봅시다. 자, 50명 중에 몇 명이 채용된다고 했죠? 네, 7명. 자, 이제는 숫자 보시면 아, 전체가 얼마야? 네, 모든 경우의 수, 모든 또는 전체가 얼마야? 그 중에 나는 선택된 부분이 얼마야? 라는 거를 생각해서 네, 확률로 구해 보실 수 있어요. 자, 윷놀이 속에 숨겨져 있는 확률 66쪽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윷놀이는 삼국시대 이전부터 전해졌으며 여러 사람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우리나라 전통 민속놀이입니다. 설과 윷놀이가 밀접한 건 윷짝의 기원 때문입니다. 윷짝은 그해 농사의 풍작과 흉작, 길흉을 점치는 도구에서 유래했으며 윷놀이에는 한 해의 풍년을 기원하는 농경민족의 염원이 담겨 있습니다. 도, 개, 걸, 윷, 모라는 패의 이름은 가축을 상징합니다. 각각 돼지, 개, 양, 소, 말을 뜻합니다. 윷판의 29개 칸은 밭이라고 부릅니다. 4개의 윷짝을 던져 나오는 패는 가축이 밭에서 움직이는 속도와 같습니다. 도는 돼지, 개는 개, 걸은 양, 윷은 소, 모는 말 순으로 많은 칸을 움직일 수 있습니다.
윷놀이 규칙에는 확률의 원리가 담겨 있습니다. 각각의 패가 나오는 확률은 도는 16분의 4, 개는 16분의 6, 걸은 16분의 4, 윷은 16분의 1, 모는 16분의 1입니다. 그러나 윷 자체가 정확히 반원이 아니기 때문에 각각이 나올 확률은 2와 일치하지 않습니다. 자, 윷놀이에서 왜 경우의 수가 16가지, 모든 경우의 수가 16가지인지 한번 볼게요. 자, 윷은 뭐와 뭐가 있냐면 등 부분과 배 부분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자, 윷이 한 개만 등장한다고 했을 때는 등 또는 배만 나오니까 두 가지겠죠. 네. 그런데 윷이 두 개가 있어요. 네. 한 개일 때는 요렇게. 근데 이제 두 개가 마련이 된 거죠. 그럼 두 번째 윷이 등이 나올 때 얘가 배가 나올 수도 있고요. 또는 등이 나올 수도 있죠. 그런데 1번 윷이 배가 나왔을 때 똑같이 2번 윷도 배가 나오거나 등이 나올 수 있어요. 자, 그럼 모든 경우의 수는 몇 가지인가요? 하나, 둘, 셋, 네 가지가 늘어납니다. 자, 이제 세 번째 윷이 등장을 합니다. 자, 세 번째 윷이 등장을 하는데 볼까요? 등, 배, 등. 세 번째 윷이 등장을 하면 또 이번에 얘 역시 세 번째 윷 역시 배와 등이 있죠. 그러니 등이 나왔을 때 1번이 등 나오고 2번이 배가 나오고 3번이 또 배가 나올 수 있어요. 그쵸? 그런데 등도 나올 수 있습니다. 그쵸? 그럼 즉 벌써 또 2번이 1번이 등, 2번이 등, 3번이 또 배 또는 등이 또 나올 수 있어요. 그럼 이번에는 1번이 배가 나오고 2번이 또 배가 나왔는데 또 배나 등이 나올 수 있죠. 그쵸? 그 다음 1번이 배가 나오고 2번이 등이 나오고 3번 또 배와 등이 또 나옵니다. 자, 결국 몇 가지냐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가지예요. 자, 그럼 네 번째 등이 나왔습니다. 네 번째 윷이 나오면 첫 번째 윷은 두 가지가 있죠. 두 번째 윷은 위에 있는 두 가지에다가 본인이 갖고 있는 두 가지 경우를 곱하고요. 세 번째는 또 본인이 갖고 있는 경우를 또 곱합니다. 그러면 배, 등, 배, 등, 배, 등. 네 번째 또 배, 등, 배, 등, 배, 등, 배, 등. 자, 총 몇 가지죠? 네, 2, 2는 4, 4, 2, 8, 8, 2, 16. 이렇게 해서 윷놀이는 전체 경우의 수가 모두 16가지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자, 보이시면 볼까요? 삭제. 자, 보시면 그래서 네, 윷놀이 할 때 전체 중에 도는 어차피 네 엿 중에 윷 4개 중에서 윷 4개 중에서 하나씩 뒤집어질 때만 가능한 게 도잖아요. 그래서 4가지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개는 2개 정도가 뒤집어지면 되니까 6가지예요. 걸은 4가지, 윷은 1가지, 모도 1가지 이렇게 나옵니다. 전체가 배거나 전체가 등이거나는 딱 한 가지 경우밖에 없는 거죠. 그렇게 해서 윷놀이는 전체가 16이고 그 중에 네, 선택된 경우의 수가 올라온다 해서 왜 밑에가 16이냐면 각각 배, 등, 배, 등, 배, 등, 배, 등 4개의 윷이 각각 배, 등 이렇게 해서 갖고 있는 경우의 수가 두 가지씩이고 그것은 즉 2 곱하기 2 곱하기 2 곱하기 2를 할 경우에 16이 나온다 해서 전체 네, 이야기가 나오는 거죠. 자, 제가 링크를 하나 올려드릴게요. 그 네이버에 EBS에서 윷놀이 속의 확률이라는 영상입니다. 되게 재밌거든요. 네, 그 확률 영상도 링크 걸어드릴 테니까 함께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는 윷놀이 할 때 규칙이 있죠. 네, 윷놀이 방법에는 규칙이 있는데 도개, 걸윷, 모에 따라서 말을 이동하는 게 됩니다. 윷짝을 던져 나오는 모양에 따라 말을 이동시켜 출발점에 먼저 도착하면 이기게 됩니다. 자, 규칙은 아시죠? 도는 한 칸, 개는 두 칸, 걸은 세 칸 이동, 윷은 네 칸 이동, 모는 다섯 칸 이동 해서 게임을 즐길 수 있겠죠. 자, 여기까지 오늘은 경우의 수와 확률에 대한 공부를 했습니다. 자, 오늘 하신 부분에 대해서는 개념을 정확히 알 수 있는 매우 쉬운 설명이었어요. 네, 교과서는. 그런데 이 기준으로 시험 문제는 계속 나옵니다. 검정고시 시험 문제에서는. 그러니까 아마 교과서 기준으로 먼저 이해하시고 문제를 만나는 게 훨씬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네, 오늘도 수업 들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